아버지한테 100만 원이 그렇게 큰 돈은 아니잖아요. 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이거 웃기는 자식이네. 100만 원이 큰 돈이 아니라고. 너 부자야.
아니요, 그게 아니라 장모님이 지금 해주시는 게 많잖아요. 저희 애도 봐주시고 그러니까 장모님 용돈을 더 드려야죠.
누가 드리지 말라고 했냐? 네 돈으로 줘. 그리고 손주 실컷 보시라고 해. 우리는 손주 보고 싶어도 못 보는데 너네 장모한테 실컷 보시라고 해라.
제가 앞으로 자주 찾아뵐게요.
됐다 됐어. 안 보고 살면 그만이다. 부모가 호구인 줄 아냐? 너희 안 보고 사는 게 훨씬 마음 편하다. 시댁이라고 하면 인상부터 쓰니까 우리가 너희 앞에서 사라지는 게 나을 거 아니냐?
오늘 이야기 속의 주인공은 64세 김씨와 그녀의 아들 며느리에 대한 사연입니다. 아들이 결혼할 때 며느리는 아무것도 들고 오지 않았고 혼수 대신 오직 뱃속의 아이만 가진 채 시집을 오게 되었어요. 거기까지는 김씨도 괜찮았습니다. 속도 위반이라는 것이 마음에 걸리긴 했어도 크게 문제 삼지는 않았어요. 내 아들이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히려 잘 됐다 생각하고 두 사람이 아이를 낳아 빠르게 가정을 꾸려 잘 살면 그만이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결혼할 때 경제적인 지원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잘 산다는 것이 부모를 무시하고 자기들끼리만 잘 산다는 의미는 아니었어요. 최소한의 가족 노릇도 하기 싫다는 며느리와 그런 며느리의 편만 들며 부모를 무시하는 아들. 그 와중에 경제적인 지원은 더 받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며 김 씨는 점점 정이 떨어졌습니다. 김 씨 부부에게 받아낸 돈으로 사돈에게 듬뿍 용돈까지 주는 아들을 보니 더 이상 아들을 도와줘선 안 되겠다 생각했죠. 시댁이라는 이유만으로 김 씨 부부에게는 냉랭하게 대하는 며느리가 오직 돈만 바라는 걸 보며 더 이상은 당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어요. 지금껏 달라는 대로 주고 있던 지원을 한순간에 끊어버리면 며느리의 불편한 그 표정이 어떻게 바뀔지 눈에 선하게 그려지더라고요. 김 씨에게는 딸 하나와 아들 하나가 있었어요. 젊은 시절 남편이 하던 사업이 잘 풀린 덕분에 김 씨의 가족은 꽤나 풍족한 삶을 살았습니다. 두 아들 딸들도 아무런 부족함 없이 자랐고 공부도 마음껏 시킬 수 있었어요. 돈이 모든 행복을 가져다 준 것은 아니었지만 살면서 돈 때문에 힘들거나 불행한 일은 없었죠.
김 씨도 남편도 성격 자체가 한눈 팔지 않고 가정적인 사람들이라 김 씨의 네 식구는 무척이나 화목하게 지냈습니다. 아들, 딸도 열심히 공부해서 나름 좋은 대학을 나왔고 김 씨는 앞으로도 계속 이런 행복이 이어질 줄로만 알았어요.
이번에도 또 떨어진 것 같아요. 좋은 소식 못 들려드려서 죄송해요.
죄송하긴 뭐가 죄송해. 아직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해도 돼.
아들은 대학을 졸업하고 꽤나 시간이 지났지만 취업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첫째인 딸은 대학 졸업도 하기 전에 이미 취업 자리가 정해져 있어서 전혀 걱정을 하지 않았는데 아들이 취업 때문에 속썩일 줄은 몰랐어요. 아들은 대학 때부터 집을 나와 따로 독립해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생활비 전액을 김씨 부부가 지원해주고 있었어요. 남들 부러워하는 좋은 대학을 나온 아들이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처음엔 최고의 대기업에만 원서를 넣던 아들은 반복되는 탈락에 자신감을 잃었고 중견기업으로도 눈을 낮췄지만 좋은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어요. TV뉴스에서만 보던 청년 취업이 본인 아들의 일이 될 줄은 몰랐죠. 막연히 열심히 살면 될 줄 알았는데 힘들어하는 아들을 보면 그것도 아닌 것 같았습니다. 보다 못한 남편이 아들에게 다른 회사에 취업할 때까지만이라도 자기 회사에 출근해 일을 하라고 말했죠. 딸도 다른 회사에 들어갔고 남편은 은퇴 전까지만 사업을 할 생각이라 애초에 자식들에게 물려줄 생각은 없었습니다. 아들과 함께 일을 하는 건 상상도 해본 적 없었는데 언제까지 백수로 지내게 둘 수도 없었죠. 아들도 며칠 동안 고민을 하더니 결국 남편의 회사로 출근하기로 했습니다. 양쪽 모두 예정에 없던 일이었지만 아들은 일을 시작한 뒤로 한결 밝아졌어요. 신입이었지만 아들이 기죽지 않게 대기업 못지않은 연봉을 주었고 넉넉한 월급 때문인지 아들은 금방 자신감도 되찾았습니다. 얼마 뒤엔 딸이 결혼을 했고 상대방 집안이랑 협의 끝에 신혼집을 포함한 모든 결혼 비용을 절반씩 부담하기로 했어요. 경기도의 신축 아파트를 사서 신혼생활을 시작했고 사위는 딸과 같은 직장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사위가 김씨 부부에게 살가운 성격은 아니었어도 딸에게 잘해주는 것 같았고 요즘 젊은 사람치고 예의 있고 점잖은 모습이 마음에 들었어요. 이제 남은 건 아들뿐이라 좋은 사람 만나서 장가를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딸이 시집간 지 1년 만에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 결혼을 시키게 되었습니다.
엄마, 아버지, 저 결혼하려고요.
아들의 갑작스러운 말에 부부는 깜짝 놀랐어요. 전혀 기미도 없었는데 뜬금없이 결혼부터 하겠다는 소리를 했으니 말이죠. 아들은 여자친구와 만난 지 8개월 정도 되었다고 하는데 결혼 결정을 너무 성급하게 하는 것이 아닌가 싶었지만 그 이유는 혼전 임신 때문이었어요. 김 씨가 미리 만나본 적도 없으니 천천히 알아갈 시간도 없었습니다. 당장 뱃속에 아이가 있다고 하니 일단 결혼 준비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예비 며느리가 어떤 사람인지 아들의 이야기를 들을수록 김 씨의 표정은 딱딱하게 굳어갔어요.
지금 뭐 하는 아가씨야?
회사 근처 카페에서 주말에 일하고 있어요.
카페에서 주말에 일을 하고 있다고? 평일에는 다른 회사 다니고?
아니요, 주말에만 일하고 있어요. 다른 일은 안 하고요.
아들의 여자친구는 나이가 30이었지만 제대로 된 직장이 아닌 카페 주말 아르바이트를 하며 용돈을 벌어 쓴다 하는 겁니다. 취직을 해본 적도 없고 앞으로도 회사에 들어갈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이런 건 김 씨의 상식에서 벗어난 일이었죠.
어차피 내년쯤 결혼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이가 생겼다고 해서 억지로 결혼하는 건 아니에요.
김 씨도 남편도 얼떨떨했지만 결혼을 반대하진 않았습니다. 아이 때문도 있었고 어차피 결혼해서 아이 낳고 살다 보면 아들이 돈을 벌어 가정을 책임지면 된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리고 결혼자금 또한 상대 측에서 전혀 보탤 수 없다는 말을 들었을 때도 크게 놀랍진 않았어요.
어차피 신혼집은 우리가 사줄 생각이었다.
감사합니다. 저희 부모님도 감사드린다고 전해달라셨어요.
사돈 입장에서도 갑자기 딸이 아기가 생겨서 시집을 보낸다고 하니 마음이 심란할 것 같았어요. 돈이야 살다 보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아니고 어차피 김씨 부부가 도움을 줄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사돈 측이 지원을 하지 않아도 큰 상관은 없었어요. 아들에게 경기도의 아파트 한 채를 사주었고 금액으로만 따져도 세금까지 9억 정도의 돈이 들었습니다. 물론 결혼 비용과 혼수까지 전부 김씨 부부가 다 해주었고 신혼여행까지 며느리가 한번 꼭 가보고 싶었다는 몰디브 풀패키지로 보내주었어요. 남편이 사업을 하다 보니 워낙 발이 넓어서 결혼식이 끝나고 김씨 부부 앞으로 들어온 축의금만 해도 액수가 엄청났습니다. 그것조차 아들의 결혼 선물로 전액을 보내주었어요. 당장 이 정도라면 아들 며느리가 고생 안 하고 충분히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죠. 딸은 먼저 결혼을 했지만 당시엔 아이를 낳기 전이라서 며느리 뱃속에 있는 아이가 김씨 부부에게 첫 손주였어요. 그러니 한편으로는 새로운 가족이 생긴 것에 설레임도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김씨 부부와는 다르게 아들은 걱정이 많아 보였어요.
혼자 살다가 결혼하고 둘이 되고 이제 아이까지 셋이 산다고 하니 걱정이에요. 아무래도 저희가 맞벌이 할 수도 없고.
그 당시에 아들 월급으로 매달 세금 빼고 400만 원을 넘게 주고 있었는데 혼자 살면서 풍족하게 용돈과 생활비를 사용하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결혼을 하고 나니 그 돈으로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해서 심란해 보였죠. 그 말을 듣고 남편은 월급을 올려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세금 빼고 500만 원에 맞춰주마.
다른 대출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돈이면 아이를 낳더라도 세 사람의 생활비로는 충분한 돈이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과 점점 멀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죄송해요. 이번에도 못 갈 것 같아요. 와이프가 갑자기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해서요.
그래? 어쩔 수 없지. 한참 배도 불러오고 여기저기 불편할 때다. 너가 옆에서 잘 보살펴줘.
네, 안 그래도 이따가 장모님이 오셔서 봐주신대요.
아들이 결혼하고 처음 맞는 명절에는 며느리의 배가 많이 부른 시점이었고 몸이 불편하다며 올 수 없다 하더라고요. 그때는 며느리가 걱정도 됐고 푹 쉬게 하라고 말을 해주었습니다. 대신 명절 내내 사돈이 찾아온다는 말에 어느 정도 안심이었죠. 며칠 후 명절날이 되었는데 아침에도 아들 내외로부터는 전화가 오지 않았어요.
당신이 먼저 전화 한번 해보지 그래.
남편의 말에 김 씨가 먼저 전화를 걸었더니 며느리가 받았어요.
네, 어머님.
너 몸은 좀 괜찮니?
아, 네, 이제 괜찮아요.
그럼 다행이네. 명절인데 맛있는 거 먹어라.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니 더는 할 말도 없고 두 사람 사이에 어색한 침묵만 흘렀어요. 아들이 결혼한 후에도 며느리와 친해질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이때는 어쩔 수 없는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며느리가 너무 불편한 기색을 보여서 김 씨도 며느리에게는 전화나 연락을 자제하게 되었어요. 평범한 안부조차 아들을 통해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임산부에게 좋다는 영양제 하나를 보낼 때도 그리 멀지 않은 거리지만 택배를 통해 전달했어요. 며느리가 출산을 얼마 남겨두지 않았을 때 김 씨의 생일이었는데 그날도 며느리는 집에서 쉬라 하고 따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장모님, 저희 왔습니다.
사위도 오라는 말을 안 했었는데 딸이 올 때 같이 따라왔어요. 김 씨가 가급적이면 며느리와 사위에게 간섭하지 않으려는 이유는 본인에게도 딸이 있고 아들이 있으니 그 마음을 알 것 같아서였어요. 그래도 사위는 부르지 않아도 생일이라 함께 찾아와 축하해 주었고 선물과 용돈까지 주고 갔습니다. 하지만 생일 식사 자리가 다 끝나고 김 씨의 생일이 다 지나도록 결국 며느리에게는 전화 한 통 오지 않았어요. 얼마 후 며느리가 건강한 아들을 출산했고 산후조리원에 3주 있다가 나왔는데 아무래도 처음 해보는 육아라 힘든 부분이 많아 보였습니다.
아내가 너무 힘들어해요. 밤에 잠도 한숨도 못 자더라고요.
아이가 아직 100일도 되지 않아 김 씨가 집에 찾아가진 못했는데 며느리가 엄청 고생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럼 내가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도와줄까? 집안일도 힘들 텐데 그것도 대신 해줄 수 있고.
어차피 아들과 그리 멀리 살지 않았기 때문에 김 씨가 혼자 운전해서 충분히 왕래할 수 있는 거리였어요.
엄마가요? 안 그래도 제가 한번 물어본 적이 있는데 아무래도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집에서 편한 모습으로 있으니까 예의도 아닌 것 같다 하고.
아들의 반응은 탐탁지 않았습니다.
그래, 나는 상관없는데 부담스러우면 어쩔 수 없지.
사돈은 멀리 살기 때문에 매번 왔다 갔다 하며 도와줄 수도 없었습니다.
다음 주부터 장모님이 저희 집에 오실 것 같아요.
이 상황에서 아들의 대답은 뜻밖이었죠.
사돈이 운전도 안 하신다면서 지하철로 왕래하기엔 완전 반대 방향이라 꽤 오래 걸릴 텐데.
아마 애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진 저희 집에서 같이 지내셔야 할 것 같아요.
사돈이 아들 집에 산다는 말에 조금은 걱정이 되었지만 지금은 산모와 아이가 중요한 시기라서 어쩔 수 없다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아들 집에 사돈이 들어왔고 그 이후로 한참 동안 아들에게서는 연락이 전혀 없었어요. 100일이 지나면 한 번은 초대를 해줄 거라 생각했는데 기다리는 김씨 부부의 마음은 아랑곳 없이 시간만 흘렀습니다. 결국 참다 못한 남편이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아기 한번 보자 말했고 아들은 주말에 김씨 부부를 집으로 초대했어요. 그리고 찾아간 아들의 집에는 역시 사돈이 함께하고 있었죠. 오래 머물 생각으로 지내고 있는 사돈은 아예 방 하나를 자기 방으로 꾸며놓고 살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김씨 부부는 이 집을 직접 돈을 주고 사주었지만 이때가 살림이 들어온 후에 처음으로 찾아온 것이었어요. 약간 서운하긴 했지만 그것보다 더 서운한 일은 따로 있었습니다.
우리 손주 할미가 한번 안아보자.
아, 맞다. 어머님 지금 분유 먹일 시간이에요.
김 씨가 손을 깨끗이 씻고 아기를 만지려고 하자 며느리는 분유를 먹여야 한다면서 아이를 바로 데려가 버렸어요. 며느리가 아기를 사돈에게 넘겨주었고 능숙한 솜씨로 사돈은 분유를 먹였습니다. 김 씨는 민망했지만 나중에 기회가 있겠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이후로도 김 씨 부부에게는 손주를 제대로 볼 기회도 주지 않았습니다. 우유를 먹이고 나서는 트름을 시켜야 한다고 사돈이 끌어안고 있었고 그 이후론 기저귀를 갈아야 한다, 낮잠을 자야 할 시간이라 하면서 어쩐지 김씨 부부의 접촉을 차단하는 느낌이었죠. 그때가 되니 김씨도 기분이 좋지 않았고 이 집에서 환영받고 있지 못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며느리가 시부모를 편하게 생각하지 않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남처럼 대할 줄은 몰랐어요. 옆에 있던 남편도 마찬가지였고 며느리가 피곤한 기색을 보이길래 김씨는 이만 집에 가야겠다고 생각을 하던 참이었죠.
엄마, 아버지, 오늘은 이만 가보셔야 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가려고 했다.
김 씨가 뭐라 말하기도 전에 남편이 먼저 기분 나쁜 티를 내며 대답을 했습니다. 기분은 상했지만 김 씨는 아들을 따로 불러서 미리 준비한 카드를 내밀었어요.
엄마, 이게 뭐예요?
너희 장모도 집에 와 계시는데 이걸로 맛있는 거 사 먹어라.
나중에 남편은 뭐하러 카드까지 주냐고 푸념을 했지만 애초에 손주 태어났을 때 신용카드를 선물로 주자며 신청을 해놨던 건 남편이었어요. 애 키우느라 돈이 많이 필요할 텐데 가끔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카드를 주고 왔던 거죠. 그 이후로 안 싸돈이 집에 있다는 핑계로 다시는 집에 초대받지 못했고 적당히 쓰라고 준 카드는 매달 300만 원 정도는 청구가 되어 날아왔어요. 메시지가 오는 내역을 보니 김 씨가 준 카드를 아예 생활비 카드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거기까지는 그래도 이해할 수 있었는데 아무리 김 씨가 아들 부부를 배려하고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해도 전혀 돌아오는 것이 없었어요. 어쩌다 가끔 한 번 만나는 날에도 넘을 수 없는 벽이 느껴졌습니다. 며느리는 자신에게 말을 걸지 않았으면 하는 기운을 온몸으로 표현했어요. 애 낳고 1년 동안은 며느리가 명절에도 오지 않았고 아이가 어느 정도 큰 뒤에는 아들과 손주만 찾아왔어요. 며느리는 도무지 코빼기 보기도 힘들었습니다. 그나마 손주가 돌이 지난 뒤에는 명절에 며느리가 함께 찾아왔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이만 끌어안고 있었죠. 김 씨의 집안은 차례를 지내지는 않았지만 김 씨가 준비한 음식을 먹었고 치우는 건 다 같이 하는 것이 전통이었어요. 며느리와 사위에게도 일을 시키진 않았지만 아예 아들까지 며느리 옆에 딱 달라붙어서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선우야, 아빠가 상 치울 테니까 너가 설거지 좀 해라.
보다 못한 남편이 아들을 불렀고 설거지 하라는 말에 뚱한 표정이 되니 정말 황당했어요. 그나마 집에 찾아와서 밥 먹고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아 며느리는 집에 가자며 아들을 닥달해댔고 그 모습이 보기 싫어 김 씨는 빨리 가라고 등을 떠밀었습니다. 중간에서 눈치 보고 있는 아들을 보면 그냥 차라리 보내버리는 것이 마음 편했어요. 김씨 부부는 아들 내외와 가까이 살았지만 1년에 두세 번밖에 얼굴을 보질 못했습니다. 그나마도 명절이 두 번이었고 보고 싶어도 며느리가 싫은 티를 숨기질 않으니 참 괘씸했어요.
김 씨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었죠. 고부관계가 원래 불편하다고는 해도 자신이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까지 철벽을 치고 거리를 두니 억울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이 준 카드는 매달 신나게 긁고 다니는 것도 못마땅한 부분이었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아들과 며느리의 만행은 점점 커져갔고 심지어 월급을 받은 만큼 남편의 회사에서 일도 잘하지 못했습니다. 작은 회사지만 나름대로 규칙이 있는데 갑자기 하루 전날에 여행을 가야 한다며 휴가를 내겠다는 말을 한 적도 있었어요.
뭐야? 내일부터 회사를 빠지겠다고?
네, 아버지. 장모님도 집에서 하루 종일 애만 보니까 답답하신 것 같아요. 일주일 정도 제주도 내려가서 코에 바람이라도 넣어드려야겠어요.
아이를 보는 일이 힘든 건 알고 있었지만 이건 예의에 어긋나는 일이었죠. 이미 월급 외적으로도 충분히 많은 배려를 해주고 있었는데 대책이 없었습니다. 당장 회사를 3일이나 빼고 주말까지 이용해 제주도 여행을 가겠다는 아들은 애초에 책임감 자체가 없었어요. 남편은 정말 화가 나고 실망을 한 표정이었지만 일단은 참았습니다. 안싸돈도 엮여 있는 문제였고 여행을 다녀오면 그 뒤에 따로 불러 이야기를 할 참이었죠. 그런데 해외여행을 다녀온 아들은 또다시 황당한 소리를 꺼냈어요.
아버지, 월급 좀 올려주세요.
월급? 너 지금 받아가는 돈으로 부족하냐? 너희 엄마가 준 카드도 매달 300만 원씩 쓰고 있다며?
그건 맞는데 장모님이 고생하시니까 용돈 좀 더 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아들은 이미 장모에게 100만 원이 넘는 돈을 주고 있다고 했지만 그게 너무 적은 것 같아 200만 원씩 드려야 할 것 같다고 말했어요. 정작 김 씨가 애를 공짜로 봐주겠다고 했을 때는 불편하다고 거절하더니 장모를 불러다가 돈까지 주며 맡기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말에 남편은 네 월급으로 200을 주던 300을 주던 마음대로 하라고 대답했고 씨알도 먹히지 않자 아들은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어요.
아버지한테 월급 100만 원이 그렇게 큰 돈은 아니잖아요. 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이거 웃기는 자식이네. 100만 원이 큰 돈이 아니라고. 너 부자냐? 나는 100만 원이 참 큰 돈인데 너가 나보다 돈이 많은 것처럼 말을 하네.
남편은 혀를 쯧쯧하며 아들을 한심하게 바라봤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전혀 눈치를 못 채고 계속 돈 달라는 소리를 늘어놓았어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장모님이 지금 해주시는 게 많잖아요. 저희 애도 봐주시고 그러니까 장모님 용돈을 더 드려야죠. 당장 다음 달부터 200만 원씩 드리기로 했단 말이에요.
누가 드리지 말라고 했냐? 네 돈으로 줘. 그리고 손주 실컷 보시라고 해. 우리는 손주 보고 싶어도 못 보는데 너네 장모한테 실컷 보시라고 해라.
제가 앞으로 엄마 아버지도 자주 찾아뵐게요.
됐다 됐어. 안 보고 살면 그만이다. 부모가 호구인 줄 아냐? 너희 안 보고 사는 게 훨씬 마음 편하다. 시댁이라고 하면 인상부터 쓰니까 우리가 너희 앞에서 사라지는 게 나을 거 아니냐? 그리고 일단 엄마가 너한테 준 카드부터 가져와. 아니 됐다. 내가 그냥 정지해버리면 그만이니까.
남편은 아들 보는 앞에서 카드 회사에 전화를 걸어 카드를 정지시켜 버렸어요.
너 이제 그 카드 못 쓴다.
남편의 말에 아들은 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냐며 울분을 터뜨렸습니다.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장모님 생활비도 드려야 하는데 제가 어떻게 다 감당해요?
애 엄마가 멀쩡히 있는데 뭐하러 장모한테 맡기면서 헛돈을 쓰냐? 그러게 편하게만 살고 싶으면 그만큼 대가를 지불해야지. 그걸 너희 돈으로 안 하고 왜 내 돈으로 하려고 해?
돈 이야기까지 나오니 아들의 표정이 훨씬 험악하게 굳었습니다. 아무래도 부모가 이 정도로 나올 줄은 몰랐을 테니 말이죠.
그리고 너 그 집도 빼. 내가 볼 때는 너희가 너무 편하게 살아서 부모 도움이 당연한 줄 아는 것 같다.
카드는 그렇다 쳐도 어떻게 살고 있는 집을 빼라고 하세요.
내 돈으로 산 집이니까 내 마음이지.
애초에 집을 사줄 때 남편이 친하게 지내는 변호사의 조언으로 명의를 남편 앞으로 해놓은 것이 다행이었어요. 자식에게 집을 해줄 때 자식 명의로 해주면 만에 하나 이혼을 하게 될 경우 재산 분할을 당할 수 있다는 말에 혹시나 하고 보험을 들어둔 것이었습니다. 집을 빼라고 하니 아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죠.
회사는 계속 다닐 거냐? 계속 다니고 싶으면 다음 달부터 다른 직원이랑 월급 똑같이 받아. 너가 5년 차니까 아마 월급이 350만 원 정도 될 거다.
물론 앞으로는 전부 세금도 너가 부담하고.
이제야 사태의 심각성을 알게 된 아들은 바로 남편 앞에 무릎을 꿇고 바짓가랑이를 붙들었어요.
아니, 제가 월급 100만 원 올려달라고 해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알겠어요. 없던 일로 할게요.
하지만 이미 김 씨도 남편도 마음이 떠버렸고 아들이 뭐라고 하던 마음이 바뀔 일은 없었습니다. 아들이 돌아가고 난 후 이번에는 처음으로 며느리에게 먼저 전화가 걸려왔고 큰 선심이라도 쓰는 것처럼 앞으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아이를 데리고 방문을 하겠다길래 괜히 애쓸 필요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기본도 안 되어 먹은 며느리와 아들에게 김씨 부부는 더 이상 돈을 쏟아부을 필요 없다고 생각했죠. 지금껏 누리고 살던 것이 얼마나 큰 것인지 깨닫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남들보다 편하게 시작하고 여유 있게 살았으면 고마운 줄 알아야 할 텐데 그저 부모를 돈 나오는 현금 인출기로 생각을 하는 모습이 꼴보기 싫었죠. 최소한의 예의만 지켰다면 1년에 몇 번 안 보고 살아도 김 씨는 그러려니 하고 말았을 텐데 아들과 며느리의 욕심이 모든 걸 망치고 말았습니다. 딸은 뒤늦게 이 이야기를 듣고 그럴 줄 알았다며 혀를 찼지만 때는 이미 늦었죠. 한 달 뒤에 남편은 집에서 아들, 며느리, 손주 그리고 사돈까지 싹 다 내쫓았어요. 당장은 먹고 살아야 했기 때문에 아들은 계속 남편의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받는 월급은 절반 정도로 줄어든 상태입니다. 뒤늦게 며느리가 집까지 찾아와 잘못했다며 눈물로 빌었지만 지금은 김씨 부부 모두 마음을 바꿀 생각이 없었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보신 모든 분들의 노년에 웃음과 행복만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